혹시 저처럼 화학적 거세란 물리적 거세는 너무 잔인하고 아프니까 화학적으로 안 아프게 고환을 불구로 만들어 버리는 것 이라고 알고 계셨던 분들 계신가요? 일단 저는 그런 줄 알았습니다. 그래서 처음 우리나라의 관련 법안이 통과되었을 때 성범죄자들 진짜 다 뒤졌다 라고 생각했었죠. 그런데 조사를 해보니까 그 무시무시한 이름에 비해 화학적 거세라는 게 생각보다 별거 없더라고요. 고환도 멀쩡하고 말이죠. 우선 화학적 거세의 공식 명칭은 성충동 약물치료입니다. 그 이름에 걸맞게 성충동을 억제하지 못하는 성범죄자들에게 쓰이는 약물치료인데, 방법은 근육이나 지방 쪽에 고세렐린, 트립토렐린, 류프롤라이드, 사이프로테론 아세테이트, 메드록시프로게스테론 아세테이트와 같은 약물을 주사합니다. 그럼 뇌 시상 하부에 있는 황체 형성 호르몬에 영향을 주게 되는데, 그렇게 되면 고환에서 테스토스테론의 생성이 줄어들고 테스토스테론이 줄어들게 되면 성욕을 크게 감소시킬 수 있고 거기에 공격성도 낮출 수 있죠. 그로 인해 성범죄자들의 재범 확률을 확 낮출 수 있는데, 통계적으로 화학적 거세를 한 성범죄자들의 재범 확률은 5%대라고 합니다. 우리나라의 경우만 놓고 보면 재범 확률은 0%대라고 하죠. 뭐야, 너무 좋은데? 당장 싹 다 시키자. 그래서 일단 재범 확률이 높다고 판단되는 성범죄자들에게 치료 명령이 떨어지고 있기는 합니다. 하지만 이런 화학적 거세에도 한계는 있는데요. 한번 주사를 맞았다고 해서 효과가 계속 지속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병원에 방문하여 주사를 맞아주어야 효과가 지속될 수 있고, 만약 도중에 약물 치료를 멈추면 다시 이전처럼 성기능을 회복할 수 있다는 문제도 있죠. 게다가 치료 명령이 떨어져도 법적으로는 최대 15년까지만 의무이기 때문에 그 이후에 치료를 지속할지 말지는 본인의 선택에 달려있다는 것 역시 문제입니다. 영원한 성불구자가 되는 물리적 거세에 비하면 화학적 거세는 잠시 온순해질 뿐이라 풀려난 성범죄자들의 재범 위협으로부터 우리 사회를 안전하게 지켜내는 데에는 그 한계가 너무나 명확한 방법이라고 생각되는데요. 우리 이렇게 돌아가지 말고 확실한 가위를 쓰는 건 안 될까요? 여러분들도 동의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